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르의 삶 오마르입니다. 어, 오늘 제목은 이렇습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 먼저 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몇 년 전 일이에요. 저는 지하철에 앉아 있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페이스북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때 제 옆자리에 한 여성이 앉았습니다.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다시 폰을 보려는 순간 그녀의 향수 냄새가 제 코로 들어왔는데 바로 그 향수가 그때부터 한 삼 년 전에 만났던 여자가 쓰던 향수와 같은 것이라는 걸 바로 확신할 수 있었어요. 어, 여기서 놀라운 점은 삼 년 전 그녀가 저에게 그다지 의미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겨우 한두 달 정도 만났었고 데이트도 한 두세 번 정도에 그쳤었고 사실 얼굴이나 직업도 단번에 떠오르지 않을 만큼 좀 가볍게 스쳐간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왜 어째서 그 향기만 그렇게 또렷하게 기억을 하는 걸까요? 저는 뭐 의사도 심리학자도 아니라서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지만 그때 그 일을 통해서 뭔가 한 가지를 확신했던 것 같아요. 후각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기억력이 좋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제로 돌아옵시다. 자신만의 개성을 만드는 방법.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거죠. 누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색깔 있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느낌을 갖기를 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심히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머리색을 특이한 색깔로 바꾼다든지 그게 아니면 뭐 개인기를 연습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노력을 하기도 하죠. 저는 오늘 그 중에서 가장 쉽고 편리하고 확실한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향수를 뿌리세요 입니다. 너무 시시한 조언인가요? 뭐 그렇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향수라는 것 자체는 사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물건이니까요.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변 사람 중에서 냄새로 떠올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특별히 좋은 냄새가 나거나 아니면 뭐 입냄새, 뭐 땀냄새, 뭐 담배 냄새, 뭐 그런 악취를 가지고 있는 몇 명을 제외하면은 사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무취에 가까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떠오른 소수의 냄새인들이 가장 최근 만남에서 어떤 옷을 입었었는지 혹시 기억할 수 있나요? 아마 기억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옷이라는 건 사실 뭐 모두가 입고 있는 거니까요. 우리가 지드래곤이나 뭐 노홍철이 아닌 이상이야 나름대로 개성이라고 신경 써서 입지만 사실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헤어스타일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열심히 투자하고 노력하면 달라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비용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향기는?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무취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오죠. 어쩌면 향수라는 물건 자체는 흔하지만 향수를 제대로 쓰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향수에 대해서 자세한 질문을 묻는다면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향수 구매는 뭐 가게에 가서 본인에게 잘 어울릴 만한 것으로 뭐 추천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 중요한 거는 뿌린다는 겁니다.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매일 언제나 자신만의 향기를 내는 사람은 주변에 절대로 많지 않아요. 적은 비용과 노력으로 확실한 자신만의 색깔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